근데 지렁인 줄 모르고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막 여기서 우리들끼리 설명을 하는데, 아, 여러분들 이거 하나 갖고 계시면은 여러분 오늘부터 만사 형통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모른 채로 네 설명을 하게 되겠죠. 그 두 팀이 한 번씩 물건을 설명하고 나면은 이제 크래커스 여러분들께서, 우리 여러분들께서 네 같이 <laughs> 그럴듯하게 잘 설명한 팀에게 손을 들어서 점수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손에 저희의 운명이 달려 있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또 룰이 하나 더 있는데 저희한테 바로 크랙샷에게 있어서 가장 어려운 외국어 사용 금지. 예. 예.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뭐 나이스 게임 이런 거 안 돼요. 네. 올해 저희가 했던 그 윷놀이 컨텐츠 기억하시죠? 기억하시는 분 손. 아이고, 네네네네. 그때처럼 외국어를 쓰면 감점이 됩니다. 네, 감점이 됩니다.
네, 그때 일은 죄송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외나무다리에서 다시 적으로 만난 소감이 어떠신지.
오늘은 꼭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제가 제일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같은 팀이라서. 네. 자, 설명을. 그쵸? 네.
좋은 동료라는 말이 있는데 왜 자꾸 외려? 아, 죄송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할 말은 아닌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자, 입을 닫으세요. 네.
아니, 문제를 맞춰야 되는데 설명을 해야 되는데 입을 닫으면 어떡해.
자, 준비됐어요?
네, 됐어요.
오케이.
가자!
갑시다!
와우.
야, 잠깐만, 이거 잠깐만.
어?
이름이, 아, 이게 배우 이름이 뭐였더라, 이 사람들.
생각해보니까 이거 안 봤으면 모르는 거잖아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나 이 드라마를 안 봤어. 아, 야, 누구, 아, 이거.
무언가를 안 보셨.
자, 일단 넘어갈게요. 자, 다음 문제. 찬란했었던 가슴팍에 칼을 꽂은. 네, 정답! 오케이.
맞아, 좋았어. 좋아요.
와, 야, 야, 이거 내가 그거 생각한 그거 맞나?
일단은 일단 걔랑 동점이야.
예, 이재한 형사님일 것 같아요.
잠깐만요. 저 뇌정지 올 것 같으니까 잠시만요. 네. 넘어갈게요. 나 이거 드라마 기억이 안 나. 똑같네.
어? 야, 이건.
이거 뭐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나, 이거 진짜. 야, 이거, 야. 금잔디 구준표 딱! 금잔디 구준표 딱! 자, 정답 맞춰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왜 몰라. 나 지금 그게 문제가 나 이거 설명하는 게 더 중요해. 나 이거 설명하는 거 중요해. 예뻤어 저에게에서 온 그 남자가. 자, 정답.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진짜.
자, 갑니다.
이 정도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어차피 이렇게 돼 있었어요.
붉은색, 푸른색, 군복을 입고 가고 해외 파견. 아, 정답! 오케이. 아, 방금 다시 한번 말씀해요.
뭐라고?
정답. 오케이. 아이, 오케이. 아이, 자, 다시 가겠습니다. 이제.
당황하지 마, 당황하지 마.
자, 죄송합니다. 자, 이 드라마는 안 봤어요. 넘어갈게요. 저기 이태원 가면 있어. 이태원 가면 있어. 박새로이 김다미가 함께 있어. 자, 정답.
정답! 이태원 클라쓰 사건의
와, 야, 지금 이거 어떡하냐. 야, 이게
넘겨 못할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미 가.
넘어갈 걸.
아이고, 하나도 안 아쉽네요.
그래도 우리 저기 대장부터는 많이 맞춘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아, 아무튼 뭐 잘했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대니도 열심히 했으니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야, 이게
네.
외국어를 안 쓰고 설명하려니까 진짜 어렵네요.
네.
진짜 나 미치는 줄 알았어.
이렇게 중간중간에 한번 외래어 나올 때마다 이렇게 당황해가지고 그 시간을 까먹는 게 좀 되게 아쉽죠.
그쵸. 그쵸. 많이 아쉬웠어요.
네.
그냥 할 걸.
네. 자, <laughs> 어쨌든 이렇게 해서 4명 모두 게임이 끝났습니다.
어차피 쓸 거.
외국어 음지는 끝났어요. 네, 끝났고. 네, 시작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크래쉬샷에서 고양이를 맡고 있는 사람인데요. 빈센트 형은 정말 자주 삐져요. 정말 자주 삐져서 합주 시작하기 전에 삐졌는데 합주할 때 한마디도 안 하고 우리끼리 밥 먹으러 가면 혼자 나가 있다가 합주 끝날 때쯤 되면 다시 말 걸기 시작하는 걸 보면 좀 그래요. 네, 저는 크래쉬샷에서 메탈 아이돌을 맡고 있는 사람인데요. 정말 우리 빈스 형은 정말 잘 삐지는 것 같아요. 이건 제 생각인데 빈스 형이 안 삐지는 날은 늘 해가 서쪽에서 뜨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자주 하는 편이에요.
뭐라고?
해가 서쪽에서 뜬다고요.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특히
아니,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잠깐만.
너무 많이 늦어요.
어?
맨날 늦어요. 지각 대마왕이에요. 오늘도 늦었어요. 어제도 늦었어요. 아, 어제는 아닌가? 엊그저께 늦었구나.
아니, 잠깐만. 아니, 이게 삐지는 건 삐지는 건데 무슨 뭐 서쪽에서 뜨고 뭐고 어쩌고 저쩌고 이거는 좀.
해명하실래요? 해명하시죠.
아, 네네, 해명하겠습니다.
응?
잠깐만. 많이 늦는 거는 해명 안 할게요. 아이씨.
와! 준비, 준비! 이거 무조건 해야 된다 그랬어. 준비, 준비. 이거 치워줘. 일어나. 와, 일어나.
야, 목소리 왜 이렇게 킹받니?
원래 이렇게 깜깜한 거 아니에요.
네, 앵콜, 스모크 앵콜 무대.
비켜주자. 마이크도. 라디너. 와, 재밌겠다.
자, 맨날 삐지지 않습니다. 네, 일주일에 많아봐야 2번이에요. <laughs> 네, 그것도 너무 또 심할 경우에만 그렇습니다.
이미 그것도 많아요.
많이 삐지지 않습니다. 인프피라 삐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그렇게까지 삐지진 않고, 제가 안 삐진다고 해가 서쪽에서 뜨고 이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해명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각대망 맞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늦었습니다.
자, 다음 타자 다음 분 해명하시죠. 하면 계속 그냥 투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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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네, 옆에 있으면은 말을 못 걸겠어요. 하나 잘못하면은 거의 막 그 저기 뭐지? 크랙샷 출근할 때 한 총알 한 3만 발 장전해놓고 왔다가 뭐 하나 터지면은 바로 따발총으로 그냥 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막 쏘는데 정신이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뒤에서 잘 삐진다고. 지금 계속 한 명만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아까부터.
나 아닌데? 네. 나 아니야. 아, 진짜. 근데 저기 뭐야.
아유, 이렇게 된 이상
<laughs> 난 아직 얘기 안 했어. 야, 난 얘기 안 했어.
아, 얘기하세요. 일단 들어보고 내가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마디 하겠는데 너 좀 삐진다고 그렇게 화내고 승질내고 막 그러고 핏줄이 번쩍번쩍 서고 그러면 너 단명한다. 너 삐지고 그러다 화도 좀 삭히고 커피도 그만 먹고 이렇게 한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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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지 말고.
자, 해명 갈게요.
아, 이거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는데.
어? 아, 이거는 자, 사진 보고 정답 맞히기라는 게 걸렸는데 사진 빨리 보여주시죠.
너무 재밌다 이거.
해명 빨리 할게. <laughs> 스케치북이 나가는구나.
그 사진이 잠깐만 이 사진을
크래커스들 보여줘야 되는 건가?
네, 한 명이 들어달래요.
아, 사진 보고 맞추기 뭐길?
네. 사진 보고 뭘 맞출까?
잠깐 이걸 어떻게 한 명이 대니랑
네, 저랑. 네.
크래커스 분들께 같이 보여주고 대니가 맞추면 된다고?
같이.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야? 그 스케치북 보여주세요.
아.
아, 오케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이 사진 보고 이게 무슨 과자인지 맞추라는 거잖아요.
과자를 맞추면 된다고?
이거 눈에 띄게 아니에요? 오케이, 정답. 해명 가겠습니다.
다음
야, 이거는 하늘이 돕는 것 같다. <laughs> 아, 5개예요?
다섯 개 맞춰야 돼.
아, 예. 하나 맞췄어요.
자, 가장 기본이 이겁니다. 이거.
답을. 감사합니다. 마가레트. <laughs>
대니가 맞춰야 돼요, 여러분. 대니가 맞춰야 돼요.
자, 3개 남았어요. 해명, 새우깡. 네.
오케이. 자.
오레오. 조리퐁. 네, 5개 맞췄죠. 네, 해명 가겠습니다. 자, 우선 저희 맏형 있잖아요. 우리 윤근수 씨.
나 아니라니까.
네. 뭐 제가 잔소리를 많이 한다고 하는데 뭐 이거는 다들 동감할 겁니다. 이제 빈스 형이 사실 뭐 빈스 형뿐만 아니라 약간 그 이제 뭐 다들 비슷한데 형들이 좀 유난히 잘 까먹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제 간식이라든지 우리가 음료수를 먹잖아요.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네, 음료수를 먹으면은 빈스 형이 좀 자주 그러는데 항상 그거를 이제 잘 정리를 하는 편은 아닙니다.
야, 너도 까먹어.
그래서 저희가 대신 치워주거나 네, 빵 아저씨, 캔 아저씨라고 부르거든요.
캔 아저씨라고 부르죠.
그래서 항상 흔적을 남겨놔서 네, 그것 이제 그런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제가 빈스 형 별명을 지어준 게 아닌데 새우깡이라고 부르니까 손이 많이 갑니다.
아저씨, 라면 아저씨.
그래서 네, 제가 근데 이제 아무래도 같이 오래 있다 보니까 좀 잔소리를 많이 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줄여보도록은 할 텐데 네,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순서 가겠습니다.
너 하나만 까먹어라.